안녕하세요. 케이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박성훈입니다. 서울, 경기와 강원, 서해안은 오늘 저녁부터 다시 비가 오겠고 그 밖의 지역에는 소나기가 올 가능성이 있는데요. 내일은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서울, 경기와 강원 영서, 충청과 전라, 경남 서부, 제주에는 30에서 60, 많게는 100mm 이상 비가 오겠고 지리산과 남해안 지역에는 150mm 이상 매우 많은 비가 오겠습니다. 강원 영동 남부와 경북, 경남 북부에는 20에서 50mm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오늘 하늘 흐리고 비가 조금 내리면서 서울의 한낮 최고기온은 22.8도로 선선했는데요. 내일과 모레는 오늘보다 낮 기온이 3도 이상 오르겠지만 그래도 평년보다는 낮은 수준을 유지하겠습니다. 다만 내일 충청권과 남부지방, 제주도를 중심으로 열대야가 나타나는 곳이 있겠는데요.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내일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종일 흐리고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춘천 22도, 그 밖의 지역은 24도 내외를 보이겠고 낮에는 서울 26도, 청주는 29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동해안지방 속초는 계속 비가 내리겠고 강릉과 울진은 낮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 한낮 최고기온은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남부지방 제주는 종일 비가, 그 밖의 지역은 낮부터 비가 오겠습니다. 오늘 밤 열대야를 보이는 곳이 많겠고 내일 낮 기온은 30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전해상 흐리고 비가 오는 가운데 서해와 동해에서 물결이 거세게 일겠습니다. 강원 남부와 충청 이남에는 목요일까지, 남해안은 금요일까지, 제주는 일요일까지 비가 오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